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는 생활 자체가 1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찬원 씨에게 편스토랑은 정말 행운의 프로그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 프로그램을 이찬원 씨 소속사에서 요청을 했는지 이찬원 씨를 또 KBS에서 필요에 의해서 요청을 했는지 모르지만 물론 뭐 KBS에서 이찬원 씨의 그 요리 솜씨를 알고 우선 섭외를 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이찬원 씨는 또 KBS의 아들이자 이찬원 씨는 지금 KBS의 프로그램을 주로 중심으로 활동을 하고 있죠. 물론 JTBC도 하고 있습니다만 공중파와 종편 두 개의 프로그램을 각 한 방송사씩 선택해서 활동을 하고 있죠. 근데 이찬원 씨는 본인의 자질이 없었다면 이렇게 세간의 화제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능과 인성 때문에 이렇게 생활이 1등이고 SNS에서도 편스토랑 영상만 올라오면 1등. 이번에도 네이버 TV에서 또 그 통닭 튀기는 장면이 1위를 했습니다. 이찬원 씨는 윤두준 씨를 초청하기 위해서 정말 육해공군 요리를 다 만들지 않습니까? 통닭, 옛날 통닭을 튀기는데 그 염지까지 직접 해가지고 닭손질하고 염지까지 해서 거기에 또 노리끼리하게 생각적인 색깔이 나고 맛에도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카레를 섞지 않습니까? 튀김 온도도 180도에서 튀기는 게 가장 바삭하게 튀김이 잘 되니까 200도까지 올려야 된다. 왜? 닭하고 그 튀김옷이 차기 때문에 그게 들어가면 온도가 20도 정도 내려갈 걸 예상해서 200도까지 기름 온도를 올린 다음에 튀긴다. 지혜가 뭐 빛나고 있지요. 생활 자체가 그렇게 하니까 생활 자체가 1등일 수밖에는 없는 거야. 박학다식하지요. 거기에 또 손님 맞이하기 위해서 폐백 방석에다 레이스 식탁보까지. 그건 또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정중하게 모시겠다 이거죠. 윤두준 씨를. 그래서 통닭뿐만이 아니라 또 꼬리찜, 꼬리를 사다 쭉 또 꼬리에 그 본 모양을 본인이 가서 다 그걸 잘라서 산 거예요. 패킹해 놓은 걸 산 게 아니라. 그러니까 통으로 원통 한 마리를 딱 꼬리를 사서 와가지고 붙여놓으니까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패킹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정육점에서 가서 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보기에 발로. 거기에 또 낙지 호롱이라 그럽니까? 뭐라 그럽니까? 미나리까지 끼워 넣어서 그렇게 정성껏 마련하는 그 영상에 모든 사람들이 감동받을 수밖에 없죠. KBS에서는 그 제목을 KBS 23년도 0106 그날 방송된 날짜를 해서 이 영상을 올렸더니 이 영상이 네이버 TV에서, 클립 네이버 TV에서 또 1위를 한 것입니다. 윤두준 씨 그 상을 받는 모습만 방송이 되고 끝났어요. 이 방송은 이제 며칠 날인가? 하여튼 뭐 다음 주 금요일 날 방송되겠죠. 아니, 이번 주 금요일 날 방송되겠죠. 이건 전주 거니까. 그리고 또 이찬원 씨 팬들이 지금 트럭 시위를 하고 있네요. 그동안 아마 이찬원 씨 팬카페하고 초록뱀 ENM하고 무슨 약간의 갈등이 있었나 봅니다. 그 갈등이 아마 요번에 또 그 압류, 출연료 압류를 김희재 씨 문제로 당하면서 이건 소속사에서 아티스트 관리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아마 판단을 하고 트럭 시위를 한 것 같습니다. 반성 없는 뭐 소통, 뭐 불통, 뭐 하여튼 뭐 이러한 문구가 장황하게 섞인 트럭을 쓰여진 트럭을 가지고 강서구에 가서 소속사 앞에서 트럭 시위를 하고 있고, 이 시위는 시청 앞 광화문에서도 계속 진행될 일이라고 합니다. 거짓으로 공지를 했고 또 팬덤을 기만을 하고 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무슨 약속인지 지금 구체적으로 그 언론에는 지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팬클럽하고 팬카페하고 소속사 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문제가 본질이 뭔지 모르지만 이 이찬원 씨가 또 힘들어지면 안 되는데 어쨌든 소속사는 이 운영자 대표하고 만나서 한 테이블에 앉아서 내용이 뭔지를, 왜 이찬원 씨는 지금 안방 판사를 할 정도니까 이찬원 씨는 이 문제에 대해서 본인 나름대로의 중심된 소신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확실하게 풀어버려야지 아마 이번에 그 출연료 가압류된 것을 계기로 해서 또 이것이 폭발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합니다. 어쨌든 김희재 씨도 소속사에서 관리를 잘 못 받은 것 같거든요. 근데 뭐 요즘 이찬원 씨 그 코디나 이런 거 보면은 제법 그런 부분은 잘 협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팬카페하고 소속사 간에 어쨌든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찬원 씨 지혜를 발휘해서 본인 팬카페하고 소속사하고의 이런 갈등 문제가 불거졌지만 잘 아마 해결을 지혜를 발휘해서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고맙습니다.